아 오늘도 good morning입니다. 어, 오늘은 이제 비행이 두 개가 있는 날인데요. 근데 이제 하나는 그냥 여기 안에서 랜딩 연습하는 거고 다른 하나는 오늘 롱 크로스 컨트리를 갑니다. IR 학생인데 오늘 특별하게도 라스베가스로갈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런 과정들 좀 같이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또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 캘리포니아에서 비행하는 게 좋은 이유 중 하나가 경비행기로 몇 시간 안에 가볼 만한 곳이 진짜 많다는 거예요. 편도로 두세 시간만 날아가면 라스베가스나 샌프란시스코, 빅성같이 멋진 곳들을 금방 갈수 있거든요. 오늘도 학생이 안 와서 기다리고 있는 교관의 모습이죠. 이 말하고 학생이 급방 와서 비행하기 전플라이터를 타는데 오늘은 랜딩 연습 하느라 타이어를 꼼꼼히 체크하고 있이 학생은 얼마 전에 솔로 비행이 끝난 학생인데 그 전까지 비행이 재미없다고 하다가 솔로 비행하니까 갑자기 재밌어서 저와 주7일 같이 비행하고 있어요. I understood. I don't know. s i k n e w was like for like right traffic. h t I don't k n o

어, 지금은 수업 한 개를 딱 마친 상태이고요. 시간이 조금 남아 가지고 어, 밥을 먹으러 가려고 하는데, 이 주변에 파모보이라고 제가 가장 좋아하는 버거 프랜차이즈점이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오더 해보려고요. <목소리> 여기서 이 베이컨 보이가 제일 맛있습니다. 저기 라스베가스까지 가는데 경비행기로 한 왕복 5시간 조금 안 걸리거든요. 그래서 가는데 한 2시간 반 조금 안 걸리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뭐를 먹고 가야 될것 같아요 아 사실 햄버거를 안 먹으면 좋은데 뭐 여기서는 답이 없습니다 뭐 여기서 뭐 한식 찾을 것도 아니고 구성이 이렇게 나오는데 한 13불 하거든요? 사실 맥도날드 가서 빅맥 먹어도 한 10불 넘게 하는데 이 정도면 되게 해자죠. 여기서는 이 소스 1000 드레싱이 진리입니다. <목소리> 버거 맛있게 먹고 다시 돌아왔고요. 저는 모든 비행을 가기 전에 10분씩 프리브리프를 하고 있는데 이번 건 특히 IFR 비행이기 때문에 학생에게 비행하기 전에 예상되는 루트나 특이 사항들을 미리 숙지시키고 비행기에 타고 있어요. IFR은 한번 놓치면 그날 비행은 버렸다고 봐도 될 정도로 멘탈 싸움이기 때문에 브리핑을 더 자세히 해주는 편이에요. 비행 한번 날리면은 최소 500불입니다. route yes that's the hardest part that you can reply back to ATC like i s a long, long, long route right yeah. 오늘 비행기는 다행히도 오토파일럿이 있는 비행기라서 조금 편할 예정이고요 공항 연락해서 클리어런스 받아보겠습니다. 들어보시죠. Ground, Cessna 767 c h a r l e Lima with i f a pickup for North Las Vegas Cessna 7 Charlie Lima clear to the North Vegas Rob uh, Christian Victor Golf Tango Airport via the Chino runway 26. Obstacle departure procedure. A left turn to Paradise. Then S file. Maintain five thousand. Expect nine hundred thousand. One zero minutes after departure. Cellcast departure frequency one three five point four. Squawk four six six one. Seven six seven Charlie Lima. Chinook tower. Uh, two six right. Then left to direct to Paradise. Maintain five thousand. Expect nine thousand. Squad four six seven four. Seven Charlie Lima. 아쉽게도 몇 가지 안 바쁜 날이면 끝까지 혼자하게 기다리는데, 오늘은 공항에 엄청 바빴던 날이라서 제가 대신하게 됐네요. 토픽으로 이날 진짜 바빴는데, 이 와중에도 치료는 항상 친절하네요. 배울 점이 많습니다. 이렇게 이륙을 잘 마치고, 바로 오토파일럿을 켰구요. 오토파일럿 급이 여러 개가 있는데 조금 오래된 오토파일럿이라서 그런지 조금 삐뚤어지게 가더라고요. 가다가 보니 빅베어도 보이고요. 그 이후에는 거의 사막이에요. 이 뷰가 지루할 수도 있는데 저는 이국적이라서 그런지 이런 게더 멋있더라고요. 학생이랑 이런저런 얘기하다 보니까 2시간이 훌쩍 지났고요. 벌써 라스베가스 도시가 보입니다. IFR로 비행을 해서 브라보 공항 위로도 한번 지나가 보고요. 호텔들도 많이 보이네요. 5분 정도 더 지나서 저희가 착륙할 노스 라스베가스 공항도 여기 보이고요. 무사히 랜딩도 잘했습니다. 저희 이제 노스 라스베카스에 도착을 했고요. 어, 여기서 이제 조금 놀다가 다시 돌아가려고 합니다. 어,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Look at him.